스트레이 키즈, 하고 싶은 음악 퍼포먼스 널리 알리는 게 궁극적 목표. 그룹 스트레이 키즈 향후 목표에 대해 언급했다. 22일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동에 위치한 콘래드 호텔에서는 스트레이 키즈의 네 번째 정규 앨범 카르마, 카르마 발매 기념 기자간담회가 진행됐다. 현장은 스트레이키즈를 보기 위한 취재진으로 가득했다. 진행은 방송인 신아영이 맡았다. 이날 방찬은 신보 목표에 대해 우리가 하고 싶은 음악 퍼포먼스를 널리 알리는 게 이번 앨범의 가장 큰 목표다 라며 좋은 성과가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다. 우리의 음악성, 또 다른 색을 알리고 싶다 고 바랐다. 이어 매 앨범마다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고 있다. 멤버 각자가 맡은 포지션을 완벽하게 해내려는 모습에 매 순간 감동받으며 작업하고 있다 고 덧붙였다. 2023년 5스타, 5-STAR 이후 2년여 만에 선보이는 정규 앨범 카르마는 한마디로 어벤져스다. 타이틀곡 Ceremony, Ceremony는 물론 피처링, In My Head, In My Head, Phoenix, Phoenix, 반전, 하프타임 등 수록곡 대다수가 타이틀곡 후보였을 정도다. 그룹 내 프로듀싱팀 쓰리라차의 방찬, 창빈, 한이 이번에도 총 11곡 전곡 작업에 직접 참여해 스키즈만의 독창적 음악 세계를 펼쳐 보인다. 이번 신보는 이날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.